자, 오늘은 이 단원 마지막 날씨와 일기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날씨라는 것은 맑냐 흐리냐 뭐 그런 걸 나타내는 거고요. 그 말, 오늘 날씨가 맑을지 흐릴지를 나타내는 그림, 이 도가 그림 도자예요. 그런 걸 이제 그림으로 나타낸 게 일기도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일은 어, 그날의 날 일자니까, 그 다음 기는 대기 상태, 대기 상태, 뭐 바람의 풍속이나 풍향, 아니면 고기압이냐 저기압이냐, 뭐 몇 헥토파스칼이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래쪽에 한번 밑줄을 그어볼까요? 자, 일기도란 똑같은 시각의 대기 상태를 어, 그림으로, 지도로 만들어낸 것을 일기도라고 하고, 어, 일기도에는 기온, 기압, 풍향, 풍속, 그 다음 고기압인지 저기압인지, 그 다음 몇 헥토파스칼인지 등압선을 나타낸 건데, 이 등압선이라는 것은 등자가 같을 등이에요. 그래서 기압이 같은 지점을 연결한 선을 등압선이라고 한다. 자, 오른쪽 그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기도에 보면 이제 고기압, 저기압, 저기압은 저, 고기압은 고라고 나타나 있는데, 이 일기도를 어떻게 분석하느냐, 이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자, 이 일기도를 봤을 때 언제가 여름이고 언제가 겨울이냐는 어디가 차갑나 이거만 아시면 됩니다. 우리가 차가운 곳은 공기가 차갑기 때문에 하강기류라고 했죠. 그리고 하강기류면은 공기가 모여드니까, 아, 공기 분자가 많으니까 고기압이 되겠죠. 아, 그래서 지금 여름에 보면은 어디가 고기압이에요? 여름에는 여기 북, 북태평양 고기압 써볼까, 써볼까요? 북태평양 기단, 북태평양 기단인데, 북태평양이 어, 여름, 여름에는 고기압을 나타내고요. 겨울에는 이 시베리아 쪽이 이제 육지 쪽이 어, 고기압이죠. 여기는 시베리아 기단 써볼까요? 시베리아 기단. 그래서 우리가 기단에 대해서 배울 때 이미 했었어요. 여름에는 북태평양 기단의 영향을 받고 겨울에는 시베리아 기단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더 어, 여름과 겨울에서는 핵심이 뭐냐? 여름에는 뜨거워요, 차가워요? 뜨겁죠? 여름에는 가열. 겨울에는 뜨거워요, 차가워요? 차갑죠? 겨울에는 냉각. 근데 가열이 흙이, 육지 쪽이 더 빨리 가열된다고 했죠? 그래서 육지가 더 빨리 가열되고, 그 다음에 겨울에 냉각될 때는 빨리 뜨거워지는 게 빨리 식는다고 했죠. 그래서 겨울에는 육지가 더 빨리 식어. 근데 여기서 아까 얘기했죠. 어디가 더 차갑냐를 봐, 봐야 되니까 겨울에는 쉽죠. 더 빨리 식는 쪽이 차가우니까 육지 쪽이 빨리 식어서 고기압이고, 여름에는 어디가 더 차갑냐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 가열, 여름에는 가열이 되는데 육지가 더 빨리 가열되면 반대로 바다 물, 음, 물이 더 서서히 서서히 가열된다는 것은 빨리 가열되는 것보다는 차갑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일기도를 봤을 때는 어디가 차갑냐를 보라고 했는데, 여름에는 어, 물 쪽이, 바다 쪽이, 북태평양 쪽이 차가우니까 북태평양 쪽이 고기압이고, 차가우면 하강기류니까 고기압이라고 했죠. 그 다음 겨울에는 빨리 식는 쪽이 차가울 테니까 그때는 이제 이 육지 쪽이 더 빨리 식으니까 이쪽 육지 쪽이 시베리아 쪽이 고기압이 되겠죠. 그래서 여름이나 겨울에는 확실히 뜨거운 곳이 있고 확실히 차가운 쪽이 있지만, 봄이나 가을에는 어, 더 가열되거나 더 냉각되거나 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아니라 봄과 가을에는 이동성 고기압. 그래서 고기압이 편서풍 때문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그 고기압 옆에는 저기압 있죠? 이렇게 저기압 있죠? 그래서 어 뭐 오늘 월화수가 고기압이어서 날씨가 맑았지만 어 목금토는 저기압으로 이렇게 흐리죠. 그래서 평일에 날씨가 좋았는데 주말에 놀러 가려고 했더니 주말에 비가 오는 경우가 많죠. 그게 바로 어 봄과 가을에는 이동성 고기압 때문에 흐리거나 맑은 게 변덕스럽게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 이유는 가열이나 냉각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어, 어중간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 아래쪽에 확인 문제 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 번 기압이 같은 지점을 나타낸 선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같을 등이라는 한자를 쓰기 때문에 어, 앞자만 따서 어, 등, 앞, 선. 그래서 정답은 같은 압력을 연결한 선을 어, 등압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압선에 대해서. 자, 왼쪽 페이지 그림 보면 여기 숫자들 있죠. 천이십사, 뭐 천이십사 있죠. 이게 옆에 써볼까요? 천이십사 헥토파스칼. 어, 기압이 천이십사인 곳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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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각 지점들이 바로 천이십사 헥토파스칼인 곳인데, 이 점들을 연결하면 이제 선이 되죠. 그래서 요 라인, 요 라인을 따라서 다 천이십사인 지방을 연결한 선이에요.
이쪽 라인은 다 천이십 헥토파스칼인 그러한 지점을 연결한 선이에요. 그래서 같은 헥토파스칼 압력인, 같은 압력인 곳을 연결한 이러한 선, 이러한 선을 등압선이라고 한다. 계속해서 옆에 문제로 돌아갑시다. 자, 이 번 문제. 우리나라 봄과 가을에 왜 날씨가 변덕스럽게 심하게 변하느냐? 아까 얘기했었죠? 이동성 고기압 때문에. 이동성 고기압. 왜 이동성 고기압 때문에 날씨 변화가 심하냐? 그 이유는 이동성 고기압 옆은 저기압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기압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는 날씨가 맑고, 저기압일 때는 상승기류니까 저기압일 때는 이제 구름이 만들어진다 했죠? 그래서 저기압이 왔을 때는 날씨가 흐리고, 그래서 어, 월화수목 금은 날씨가 맑았는데 주말에 놀러 가려고 했더니 저기압이 찾아와서 어, 비가 내려서 놀러 가지도 못하는 그런 거 경험 많이 하셨죠. 자, 마지막 문제. 여름과 겨울의 기압 배치의 특징을 써라. 자, 우리나라가 있으면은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어디가 더 춥냐? 어디가 차갑냐? 이걸 보라고 했죠? 그래서 먼저 여름을 볼까요? 자, 여름에는 어때요? 여름에는 어디가 차가워요? 여름에는 가열되는 건데 어디가 더 빨리 가열돼요? 육지 쪽이 가열되죠. 더 빨리 가열되죠. 더 가열이라고 써볼까요? 그러니까 차가운 곳은 바다 쪽이 차갑겠죠? 그래서 여름에는 차가운 쪽이 고기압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겨울 볼까요? 겨울. 자, 이렇게 여름이고, 그 다음에 겨울도 한번 써봅시다. 겨울에는 우리나라가 있고 이렇게 있으면은 겨울에는 냉각된다고 했죠. 어디가 더 빨리 식어요? 어, 육지 쪽이 더 빨리 식는다고 했죠? 이쪽이 더 차갑죠. 그래서 겨울에는 이 시베리아 쪽이 이제 고기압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겨울에는 시베리아 쪽 고기압이 차, 차지하고 있는데, 아, 이때를 이제 우리는 시베리아 기단의 영향을 받는다. 겨울에는 시베리아 기단 영향. 그래서 겨울에는 차갑지만 육지 쪽이니까 건조해서 어, 스파크가 많이 튄다고 했죠. 정전기도 많이 발생하고. 여름에는 어때요? 여름에는 어, 북태평양 쪽이 고기압이죠. 그래서 여름에는 어, 북태평양 기단, 북태평양 기단의 영향을 받아서 여름에는 남쪽이 고기압, 그 다음에 겨울에는 이 육지 쪽 서쪽이 어, 고기압. 그래서 이것을 어, 여름에는 남고북저형, 남쪽이 고기압이 있어서. 그다음 여름에는 육지가 고기압이고 이쪽 바다 쪽이 이제 저기압이 되겠죠. 반대로. 그래서 여름에는 서, 아, 겨울에는, 겨울에는 서고 동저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